제 제정신 아니죠? 제 귀에 귀때기 저 뭐지? 아, 또 있잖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자, 반갑습니다. 버들입니다. 노트북이 고장나서 앵거스한테 가면 되죠. 자, 또 왼쪽으로 쭉 가보겠... 이 아저씨 뭐지? 왜 시비를 걸어? 아, 아저씨구나. 그런 거 묻지 말라고. 그래. <laughs> 아, 콧물 났네? <laughs> 약간 풍자 이런 게 굉장히 좀 재밌네요. <laughs> 말썽꾸러기였네요. <laughs> 우측으로 가면 뭐지? 이번에 한번 우측으로 쭉 가볼게요. 우측에 뭐 있나? 안 가집니다. 여기서 막혀있고 안 가지고, 왼쪽으로 다시 가야겠네요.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제가 지금 앞에 공부할 때 쓰던 스탠드 켜놨고 마이크도 좀 조절을 했는데 어떻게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마이크 증폭이랑 이런 거 좀 제거했거든요. 지금까지 데스크탑 오디오랑 마이크 소리랑 이렇게 중첩이 되어가지고 좀 울리는 게 있었습니다. 이건 뭐야? 수학자 하는구나. 누군가가 실종되는 것 같습니다. 케이시. 아, 뭔가 복선이 될 것 같네요. 케이시가. 케이시. 나는 자전거 같은 거 없나? 아니, 누구지? 살인마? 누구 죽였었나? 뭐야? 어? 뭔가 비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 아, 아, 매기는 건가? 아니, 앵거스 어디 있지? 아, 어디 있다고 했더라? 어? 여기 있다고 했나? 비디오 뭐라고 했었잖아요, 저번 시간에. 아, TOO인지 TWO인지. 진짜 약간 초월 의역 번역을 해놨네요. 여기 아마 앵거스가 있을 겁니다. 어? 아닌가? 누구지? 뭐야? 어? 앵거스 어딨지? 뭐 비디오가 어디서 일한다고 했지 않나요? 그렉 있잖아요. 어? 그렉이랑 같이 있나? 제 정신 아니죠? 제 귀에 귀때기 저 뭐지? 어? 여러분 이거 아시죠? 고동 같은 거 귀에 대면은 바다 소리 나잖아요. 손 모아서 이렇게 대도 바다 소리 납니다. 굉장히 낭만적이네요. 그래, 앵거스 어딨어? 그걸 비디오 가게 갔다 왔는데 방금? <laughs> 아니, 비디오 가게 방금 갔다 왔는데? 여기잖아요, 비디오 가게. 비디오. 비디오 가게가 하나 더 있나? 그래, 앵거스. 아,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되는구나. 부지런한 분이시구나. 집까지 가야 돼? 어? 옆 건물? <laughs> 옆 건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사나? 여긴 것 같습니다. 맞죠? 아, 뭐야? 둘이 그거 하나? 동거? 버튼이 없네요. 이걸 뽑아가지고 <laughs> 아, 다른 집을 한번 눌러봐야겠습니다. 제일 위층 눌렀으니까 그 밑에 집. <laughs> 이상한 사람들 많잖아. 모리스? <laughs> 아, 저 이상한 놈들이야 진짜. <laughs> 아니, 뭔 정신병자 같은 소리야. 철학자인가? 자, 제일 밑에 집 누르면 되겠죠 이제. 2호? 버튼 옆에 어디요? 잠깐만, 앵가. <laughs> 어? 잠깐만, 둘 다 남자인가? 제가 너무 남녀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봤었나요? 저는 이때까지 그렉이 여자고 앵거스가 남자고 이렇게 둘이 저번에 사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줄 알았는데 둘 다 남자일 수도 있겠네요. 역시 미국 게임. 자, 이제 눌러지나? 해결할 방법? 안 가지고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뭐 다른 초이스가 없거든요. 그 팔 있었죠? <laughs> 그래, 어떻게 팔이 인도 위에 떨어져 있지? <laughs> 아니, 어떻게 너네 집 가냐고.
인터넷. 아니, 지금 확실히 앵거스한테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아, 뭐지? 자. <laughs> 이렇게 전기통할 때 감전이 됐어야 되네요. 자, 들어갔습니다. 제가 움직인 거 아닙니다, 지금. 듬직하게 생겼잖아. <laughs> 귀엽잖아. 뭐 가지러 가야 되고 이런 거 아니지. <laughs> 따라가면 되나? 자동으로 플레이되고 있습니다. 이진법. 아, 제발 그런 헛소리 좀 하지 마. 요즘 유튜브로 양자역학이랑 미시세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보고 있는데 잘 때 좋습니다. 앵거스. 자, 고치러 가볼까요? 고쳐졌습니다. 아, 뭐 메시지 카톡 같은 건가 보네요. 오, 게임 같은 건가? 아, <laughs> 모자 기울임. <laughs> 옹이구멍, 뭐 두부도 숨기고 그랬겠지.
영원하라. <laughs> 내일 밤 파티? 재밌겠다. 근데 저런 약간 영미 문화도 한번 체험해보고 싶습니다. 오! 캠프파이어 하나 봅니다. 재밌겠다. 그거 맞아요. 그 집도 좀 먼데 떨궈주고 그랬죠. 차 빌려주면, 아, 또 여러 심부름 하러 가야 될 것 같네요. 말하는 게 딱 그렉이 느껴지죠. 말투에서. 뭐야. <laughs> 마우스 커서네요. 이건 뭐지? 이건 뭐야? 굉장히 이게 게임이 은근히 이렇게 돌려까고 이런 것도 있네요. 무분별한 복지 이런 걸 좀 돌려까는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해봐야지. 아, 잠깐. 뭐지? <laughs> 환세취호전이나 그런 건가? 약간 환세취호전 느낌 납니다. 그죠? 뭔데? 구덩이? 뭐야? 아, 뭐 칼도 휘둘러집니다. 아! 체력 하나 깎였어. 체력 차나 여기 되면? 아, 방금 찼는데 또 깎이면 어떡해. 악마다, 악마다, 악마다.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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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아니지. 아니, 저 어떻게 깨? 칼이 안 맞습니다, 쟤. 대충 어떤 게임인 줄 알았죠? 이 쥐. 아, 쥐 덩어리.
어? X 누르니까 급발진하네요. 죽였다, 죽였다. 쟤 잡기가 너무 빡십니다. 아, 또 있잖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잠깐만. 잠시만요. 지금 자꾸 이게 키보드가 밀려가지고, 왜 이렇게 밀리는 거야, 키보드. 키보드 위에 제가 덮개를 해놨는데 덮개가 자꾸 밀립니다. 아, 체력 줘, 체력. 연속으로는 안 배집니다. 아, 도망쳐, 도망쳐. <laughs> 다 죽였나? 어? 어? 쟤도 체력을 주네요. 뭐야? 화살 쏘고 그런 앤가? 다 잡았죠? 아, 별거 아니, 뭐야? X. 뭐야? 아이템 얻었습니다. 은근히 재밌잖아. <laughs> 게임 은근히 재밌습니다, 이거. 이긴 것 같습니다. 맞죠? 어? 보스방인가? <laughs> 뭐야? 뭔데? 뭐지? 이 난이도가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나는 원거리 공격 안 못하나? 두 번 죽여야 되네요, 쟤는. 얘는 세 번인가? 얘는 세 번이고요.
이거 뭐야? 피인가? 아! 야, 뭐 말해줘야지. 다 잡았나? 다 잡은 것 같습니다. 어디로 가야 돼 이제? 갈 수 있는 데가 없는데? 약간 배경이 나라 슈퍼도 환상사육이 생각나네요. 자꾸 밑으로 가라고 표시가 있는데 밑으로 어떻게 가지? 도대체 뭐지? 이게 안 깨집니다. 더 이상. 뭐 없고 어디로 내려가는 방향 어디로 내려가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일로 내려가지나? 안 내려가지잖아요. 한번 굴복해 보겠습니다. 안 그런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게임으로 끝나는 건가? 자, 이렇게 컴퓨터도 고쳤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해주겠습니다. 아마 다음 시간에는 축제에 참가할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